네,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우리 석절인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네, 삼십사 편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제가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아멘. 네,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뭐 이렇게 일주일 만에 이렇게 물론 수요예배 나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금요일이 이제 약간 이렇게 주일을 맞이하기 전에 약간 예열하는 뭐 그런 <laughs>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물론 모든 하루하루 모든 예배가 참 소중하고 중요하지만 오늘 특별히 또, 어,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어, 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골든, 곤고한 자들을 향하여 함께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음에 또한 감사하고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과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어, 여러분 골든, 혹시 골든 하면 요즘에는 딱 이 키워드를 들으면 생각나는 이렇게 어떤, 어, 애니메이션이랄까요? 예, 영화나 이런 게 있을 텐데 이제 젊은 분들 알 텐데 우리 성도님들은 뭔 소린가? 예, 오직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시기 때문에 예, 영상을 이게 넷플릭스에서 <laughs> 나온 그런, 예, 유명한 지금 굉장히 이, 이 드라마라고 할까요? 이게 지금 세계적으로 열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이제 노래가 아주 뜨는 곡이죠. 이렇게 골든이라는 곡이 노래가 있어요. 팔 주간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했고요. 그리고, 어, 지금은 이제 좀 벌써 몇 달이 지났기 때문에, 어, 지금 우리나라 차트에도 계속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 이 곡을 만든 사람이 이제 이재라고 하는, 어, 싱어송라이터죠. 예, 작곡자 겸 가수인데요. 어, 이분이 이제 이 곡을 짓기까지 그리고 자신의 삶을 이렇게 이야기했던 내용들이 있는데요.
지금은 뭐 삼십 대 중후반 뭐 이렇게 나이가 되었는데 열한 살에 이렇게 대형 기획사라고 하죠. 보통 연습생으로 들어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저희 누님이 또 이제 그쪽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예전에 이렇게 제가 매니저를 잠깐 되게 어울리죠. 매니저 했었으면 잘했을까요? 네. 계속 <laughs> 계속 하지 그랬냐고. 예, 근데 절대 저는 해보고 아, 절대 안 하는 게 낫겠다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그쪽 세계가 굉장히 이렇게 아주 치열하고 경쟁이 아주 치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연습생 생활을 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고생을 많이 했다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요. 이 작곡자가 이제 십이 년 동안이나 계속 이제 열심히 연습생 생활을 해서 이제 데뷔 시간만을 딱 기다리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열한 살에 연습생 시작했으면 십이 년 지났으니까 스물세 살이 된 거죠. 근데 이제 그 데뷔하기에는 이제 스물세 살도 늦은 나이가 된 겁니다. 하다 하다가 안 돼서 아무 소득이 없이 열심히 연습만 진짜 하다가 자기 친구들은 전부 데뷔해서 지금 엄청나게 유명한 가수가 되었는데 본인은 이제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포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열심히 해도 안 되는구나. 아, 열심만 해서는 안 되는구나라고 깨닫게 되었답니다. 그 어린 나이에. 그래서 그 후에 이제 작곡 공부를 하게 되고 꾸준한 활동을 이제 곡으로 이렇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제 이 매기 강이라는 감독을 만나고 이제 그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이제 그 영화를 만들게 되면서 거기서 이제 그 노래로 이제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이었죠. 그대로 본인의 인생이 녹아, 녹아든 곡이 바로 이제 골든이라는 곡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골든이라고 하면 영어 단어죠. 네, 형용사로 쓰이는데요. 금으로 만든 혹은 황금빛, 특별한, 소중한, 멋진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골든이 어떤 단어, 형용사가 이제 꾸며주는 거잖아요. 이렇게 골든이 어떤 단어에 딱 붙으면 굉장히 특별한 단어가 됩니다. 뭐 예를 들면 골든 룰 하면 황금률이 되고요. 골든 에이지 하면 황금기, 전성기가 됩니다. 골든 구스 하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오픈 사전에 실제로 사용하는 단어인데 이 골든이라고 하면 대박이야, 이제 우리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잖아요. 아, 대박 이런 말을 많이 쓰죠. 환상적이야, 판타스틱이라는 그런 단어도 있지만 골든 하면 굉장히 이렇게 좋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이 형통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우리의 삶은 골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누구나 힘든 시기가 있죠. 누구나 하나쯤은 이렇게 꺼내고 싶은 이야기들이 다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힘든 시기를 지나고 보면 어, 이제 뭔가를 성취하고 뭔가 이루어내었을 때 굉장한 기쁨이 그 가운데 찾아오게 되죠. 그런데 이 고생하면 또 오늘 시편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다윗을 빼뜨려 놓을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인생 역전, 정말 하나님이 이 일하시지 않고서는 그 인생이 골든이 될 수 없었던 그 다윗의 인생을 이제 보여주는 장면들이 우리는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삼십사 편 일, 이, 삼 절을 읽었는데 이제 눈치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일, 이, 삼 절 읽을 때 그 위에 이제 표제가 딱 나와 있어요. 그 표제를 읽으시면서 이제 어, 일, 이, 삼 절을 같이 읽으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다윗의 삶에 있어 절대 골든이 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살아보려고 한번 이렇게 좀 목숨 한번 건져보려고요, 미친 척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미친 척 해보셨습니까? 살아보려고, 살아보려고 미친 척 하는 거예요. 자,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척하다 쫓겨나서 지은 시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어, 이 본문의 배경은요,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이 다윗의 이야기와 연결이 됩니다. 이 본문의 역사적, 문학적 배경을 제공하게 되는데요. 이 사무엘서의 이야기에 따르면 다윗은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가드왕 아기스에게 피난을 갔는데 이 아기스의 신하들은 바로 이 다윗이 어떤 사람이냐, 골리앗을 죽인 사람, 자신들이 믿었던 그 이스라엘과 옛날에 전쟁했을 때 그 거대한 장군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신하들이 왕에게 이야기하면서 장차 이 사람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지만 이스라엘에는 희망이 될 것이다. 우리의 적에게는 희망이 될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이 사람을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때에 이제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부터 보시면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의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저 봐라, 저, 정, 저, 저 제정신 아니다. 저 상태가 엉망인데 무슨 저 사람이 이스라엘의 희망이 되겠느냐? 니네도 눈이 있으면 봐라 이거죠.
그러면서 다윗을 내쫓았어요. 내쫓으면서 지금 지은 시가 오늘 본문인 겁니다. 이 사무엘서에서 이 이야기는 어떤 상황이냐면 사울과 다윗의 대립관계 가운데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그리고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로 등장하게 됩니다. 물론 다윗은 아무것도 지금 아니에요. 그냥 도망다니는 도망자 신세고, 사울은 여전히 기세등등한 지존자 왕이었습니다. 당시 다윗은 카리스마는 있었는데 권력을 갖지 못했죠. 이런 상황 속에 사울은 쫓았고요. 다윗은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다윗은 한때 블레셋의 용사 골리앗을 죽인 이스라엘의 영웅이었지만 이제 자기 목숨을 건지려고 적국으로 오죽했으면, 그러니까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보다 차라리 죽더라도 적국 가서 죽는 게 낫겠다. 적국 가서 도망을 쳐서 목숨을 지금 건져보려고 발버둥 발버둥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나 블레셋의 왕이 다윗이 장차 자신의 가장 치명적인 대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간파한 순간 다윗은 미친 채 하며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보고 어떤 한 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친 사람이 된 구원자에 대한 코미디 같은 이야기다. 네. 인생은 희극이란 말이 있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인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죠. 참 이게 웃을 수밖에 없지만 웃겨서 웃긴 게 아니라 너무 기가 차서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미친 사람이 된 구원자에 대한 코미디 같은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와도 좀 흡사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통해 다윗의 절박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죠. 오죽하면 적국으로 도망갔을까요? 그러므로 이 시편의 표제는 버림받고 도망치는 구원자의 고통스러운 정황으로 이 시편을 읽을 수 있는 길을 우리 가운데 열어주고 있는 것이죠. 특히 본 시편의 배경이 되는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오늘 읽었던 시편 삼십사 편과 굉장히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삼 절의 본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했다라고 되어 있죠. 그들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이제 생략되었는데 좀 더 원어에 가깝게 번역하면 그들의 손에서 미친 채 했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그 행동이 변하여 그가 미친 채 하였을 때 그들의 손에서 미친 채 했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요, 오늘 본문 삼십사 편 이 절에 보시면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네.
자, 미친 채 했다라고 하는 것과 내가 여호와를 자랑하겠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 이게 연관이 있어 보이세요? 예, 지금 아까 상황 말씀드렸죠. 최악의 상황입니다. 한번 살아보려고 미친 채 했다는 것은 이제 갈 때까지 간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그 순간, 미친 채 하고 있는 그 순간이 내가 여호와를 자랑하겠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 히브리어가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이 하랄이라고 하는 동사를 쓰는데 미친 채 한다라고 하는 단어와 하나님을 자랑한다라고 하는 단어가 어근이 같아요. 어근이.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고대 사본을 보면 이게 자음만 나와요. 모음이 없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이거 기역, 니은, 디귿이잖아요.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이 가나다가 될 수도 있고 그느드도 될 수 있고 구누두도 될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무엇이 거기에 붙느냐에 따라 단어 뜻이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한 단어에 막 스무 개까지도 의미가 더 많이 확장되는 그런 단어도 있습니다. 자, 동일한 어근을 가진 이 단어가 동사 변화를 통해서 상반된 의미로 사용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미친 채 한 거랑 지금 내가 여호와를 자랑하겠다라고 한 단어를 똑같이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똑같은 단어인데 미친 채 했다와 이제 내가 여호와를 자랑하겠다라고 하는 걸 미친 채 한 순간 주님을 자랑한 순간이 되었다. 너무 이상하죠. 근데 이게 의도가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또 하나 재밌는 것은 시편 삼십사 편의 흐름 속에 보면 표제에 또 나와 있죠. 표제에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여기도 미친 채 하다가 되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삼십사 편 팔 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 맛보아에 색칠되어 있죠. 무슨 말일까요? 여기에 그 표제에 나와 있는 미친 채 하는 것과 지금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안다라고 하는 저 맛본다라고 하는 단어가 또 똑같아요. 어근이, 어근이 타암이라고 하는 명사를 쓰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시는 원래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그의 입맛을 바꾸었을 때 지은 시. 이제 시인은 성도들에게 너희들은 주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입맛으로 따지면 지금 상황이 완전히 맛이 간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뭘 먹어도 쓰죠. 왜냐하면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목숨을 걸고 지금 도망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신의 입맛이 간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았답니다. 여러분, 이거 이제 이렇게 하니까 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했을 때 가장 뜨거웠던 순간이 언제십니까? 고난당할 때죠. 때로는 진짜 다윗처럼 살아보려고 발버둥치고 미친 척 해야만 했던, 정말 한번 살아보려고 그렇게 했던 그러한 경험들 속에 반전이 일어나죠. 그 고난이 유익이 되는 순간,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내가 이렇게 수렁 가운데 깊이 빠져서 헤매고 있을 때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자신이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았다는 그 경험을 여러 성도들에게 나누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가장 비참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뜨겁게 만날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랬을 때 이러한 상황 속에 다윗이 지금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잖아요. 근데 일 절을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여호와를 송축하며. 감사와 찬양의 전형적인 표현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죽다 살았잖아요. 지금 죽을 고비였는데 미친 척해서 겨우 살았거든요. 근데도 다윗이 뭐 하고 있습니까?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하고 있습니다. 찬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렇게라도 살아나서 보니까 진짜 하나님밖에 없었거든요. 진짜 하나님 아니면 살 수가 없었거든요. 이 절에 보니까 찬양의 본질이 나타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곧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찬양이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자랑한다는 것은 곧 찬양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선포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자랑하면 비천한 자, 즉 시련을 당하며 고통 가운데 겸손해진 자들이 기뻐합니다. 시련에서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을 자랑할 때 그것은 비천한 자들에게 간증이 되고 위로의 메시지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움 가운데 도움을 기다리는 자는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광대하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는 것이죠. 아, 이러한 이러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찬양하다 보니 아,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해도 아무리 찬양을 평생토록 드려도 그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바로 여호와는 광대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느끼도록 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찬양팀이 찬양을 하고 여러분들 회중으로 같이 찬양을 드리잖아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찬양 드리는 이유는 우리의 찬양을 듣고 서로 듣고 나 자신이 내가 그 찬양을 듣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느끼는 거죠. 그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행하신 그 일을, 위대하심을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에 그러한 감동이 있다라는 것이죠. 찬양이란 그런 것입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을 찬양하리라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친 척 해서라도 살고 싶은 그 마음 가운데 다윗이 내가 이 순간이 하나님을 자랑할 때라고 그렇게 바꾸어 이야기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이게 과연 영광이 될까? 이게 과연 찬양이 될까? 이게 과연 내 삶이 하나님께 뭔가 올려드릴 수, 올려드릴 만한 것이 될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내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저와 여러분의 고백을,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깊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고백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곤고한 자들을 향하여 함께 찬양하고 그 찬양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며 힘있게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처음 소개해드렸던 이 케데헌, 케이팝 데몬헌터스 줄여서 케데헌인데요. 이 골든의 주인공 이재의 이야기로 좀 마무리를 좀 하고자 합니다. 어, 유퀴즈에 나와서 이제 유재석 씨가 이렇게 물었어요. 꿈을 향하고 있지만 끝이 보이지 않고 여기가 끝인가? 진짜 더 이상 할 게 없는데? 한계에 부딪힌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좀 있으신가요? 왜냐하면 당신은 그걸 이겨내고 지금 골든의 삶을 살고 있으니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신의 이야기가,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때까지 드렸던 이야기들이 힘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살면서 깨달은 건 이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거절당해도 좌절하지 말고 그것을 기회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거절당해도 좌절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을 기회라고, 아, 그 거절당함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러한 숙어를 하나 알려주네요. Rejection is redirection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자기가 이제 굉장히 가슴에 품고 계속 살았대요. 그러니까 열한 살에 연습생 돼서 십이 년을 그 대형 기획사에 있으면 연습생만 하다가 그 십수년이 지나고 이제서야 빛을 발하게 되었는데 그때마다 마음속에 새겼던 말이라고 합니다. Rejection is redirection. 한번 따라 해볼까요? <laughs> 시작. Rejection is redirection. 네. 어, 예, <laughs> 감사합니다. 거절은 곧 새로운 방향을 제시한다라는 말인데 약간의 의미를 주어 의역하면 한 문이 다, 닫히면 다른 한 문이 열린다는 뜻인다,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절당하면 진짜 괴롭잖아요. 여러분 참 이렇게 민망하잖아요. 진짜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데 얼마나 수많은 거절이 있었을까요? 여러분들도 사시면서 수많은 거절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난 아무 죄도 없는데 내가 무슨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사람들이 나를 거절합니다. 나를 싫어합니다. 그런 오해를 막 많이 살 때가 있어요. 근데 새로운 방향을 제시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문이 하나 닫히면 반드시 열린다. 다 닫히는 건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사실은 이게 이제 뭐 기독교적인 뭐 세계관이 있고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 드라마 자체가 뜬 거는 지금 케이팝이 워낙 이제 한류가 이제 유명해지다 보니 뭐가 되게 잘 들어맞았던 것 같아요. 이 친구도 그냥 천주교 신자예요. 그냥 뭐 기독교인은 아니고. 근데 제가 이제 이걸 그냥 보면서 제가 그런 유명인들을 옆에서 보고 잘 되는 걸 보면 아, 뭐 좋겠다 부럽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그런 것보다 믿지 않는 뭐 사람이 이제 이런 유명한 말도 남기고 좋은 말도 남기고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도 많이 남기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힘이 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예, 문 닫히면 문 열리고 뭐, 예, 뭐 다 아는 얘긴데도 되게 그런 게 감동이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 스토리가 이제 되게 감동이 되니까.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걸 가지고 있잖아요. 말씀 속에 아까 다윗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지만은 얼마나 많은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과 그리고 우리가 특별히 따라가야 할 예수님, 우리한테 예수님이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뭐가 두려우십니까? 여러분, 뭐가 걱정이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이 경험한 구원을 기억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송하고 자랑하고 크시다 선포하고 그 이름을 높이고 있습니다. 미친 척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도 그것도 항상 끊이지 않게 그렇게 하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표현을 사용하면서 자발적인 찬양의 의지를 드러내고 있죠. 오직 여호와 그분이 찬양의 이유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곤고한 자들을 초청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사신다고 참 고생 많으셨죠. 곤고하시죠. 마음이 무너지고, 혹은 오늘 금요기도에 가서 진짜 한번 내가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붙잡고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기도의 제목을 안고 오셨을 것 아닙니까? 제가 육 절 읽겠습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우리의 찬양은 우리를 곤고한 자리에서 구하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로가 됩니다. 그것 때문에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진실하게 기억하고 선포할 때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때로는 미친 채 하며 세상을 이겨나가야 하는 순간이 와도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리가 되어 영원토록 하나님 한 분만 높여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곤고한 자들을 향하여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 함께 찬양할 때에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